안녕하세요. 보아스 농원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나무도 앞에 이 나무입니다. 자, 이 나무가 주선이 이제 한 배 위에까지 왔어요. 그래서 좀 보기도 좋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수형은 단순할 수도 있지만 조금 이쁜 수형이에요. 얘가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를 조금 잘 보이게. 자, 좀 크게 보이네. 줌을 할게요. 자, 이렇습니다. 자, 곡은 보면요. 자, 여기서 살짝 이렇게 먹은 거죠. 느낌이 요렇고, 알을 이렇게 먹고, 여기서 이렇게 또 알을 이렇게 먹죠. 이렇게 나가는데, 이 나무도 원수형보다는 조금 변했어요. 어디가 변했는지 하면은, 여기 이 차륜지 있죠. 이 차륜지가 발달하면서 이 곡을 들어버리더라고요. 그 지금 약간 들린 상태입니다. 그러면서 억지로 좀 이게 낮춰서 좀 이렇게 왔는데, 여기 조금 들렸어요. 안 그랬으면 이 모양이 더 이뻤을 텐데, 조금 여기 조금 더 내려오면서 여기에서 알을 먹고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, 이 보면 수평을 이렇게 그어 보면은 이 중간에 들렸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원래는 그게 아니라 이게 뚝 떨어지고 여기서 알을 먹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. 여기 좀 그런 좀 곡이 있었습니다. 자, 전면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좌측이고요. 이거 손을 어제 아래 봤나? 이 나무는 그래 봤습니다. 자, 여기서 알이 이렇게 만들어지죠. 만들어지는데, 자, 여기도 보면은 희생지가, 차륜지가 여기 보면은 여기 발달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서 여기가 이렇게 좀 펴진 느낌이잖아요. 좀 펴졌습니다. 이런 걸 참 이래 제때제때 잘 잡아줘야 되는데, 그래도 뭐 늦은 땀 하나 일단 요렇게 끈으로 하나 묶어 놨습니다. 묶어 놨고요. 요렇게 묶어 놓으면 뭐 지가 어떻게 하겠습니까? 맞죠? 묶어 놓고 이걸 또 알을 요렇게, 자, 타원형으로 이렇게 갔어요. 원래는 알이 동그랬는데 타원형이 됐었습니다. 타원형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에서 제가 한 번씩 표현하는 허리를 만들고요. 좀 짤룩하게 안으로 들어가죠.
요 보면은 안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서 요 또 이 뿌리 근부를 중심으로 이렇게 알을 크게 만들면서 돌아갑니다. 이렇게 크게 돌아가죠. 돌아가고, 자, 여기에서 보면은 저 밑에 보면 회오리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요 지금 케이블 타이 보이시죠? 이렇게 올라와요. 케이블 타이를 기존에는 흰색으로 하다가 지금은 저 검은색으로 바꿨는데, 검은색으로 한번 바꿔보고 이제 작년 거랑 올해 거랑 이렇게 구분 지으려고 한번 바꿔봤는데 이 검은색이 좀 잘 안 보이네요. 자, 위에서 본 모습. 자, 여기가 우측편입니다. 여기서 보면 좀 표시가 잘 나죠. 여기 보면은 회오리가 이렇게 직영돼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러면서 알을 약간 주면서 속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어 볼게요. 여기에서 자, 보이죠? 회오리 주면서 살짝 들어갔다가 나오고 큰 알을 만듭니다. 큰 알을 만들고 조금 또 들어갔다 나오고, 여기에서 3자를 만들고 회오리 만들고. 자, 머리가 지금 딱 여기까지 왔어요. 그 어제 아래 요 제가 요 굽혀서 이렇게 넣다가 좀 많이 굵잖아요. 이 굵어져 놓으니까 요 딱 안 붙더라고요. 그 조금 더 당긴다고 당겼는데 고마마 뚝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힘 좋고 큰 놈은 예, 부러졌습니다. 이게 만약 있었으면은 아마 이까지 갔을 텐데, 이 힘이 좋았거든요. 엄청나게 컸었는데 부러뜨렸습니다. 아, 좀 아깝죠. 그래도 고 놈이 있어 놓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굵어졌는데, 희생지를 쓰더라도 썼어야 되는데, 그럼 내년에 이 나무가 확 달라지거든요. 이게 이쪽으로 제끼 놓더라도 이게 굵어지면은 이 내년 되면 여기가 확 굵어지는데 조금 아까웠습니다. 자, 머리 여기까지고요. 이 나무도 이제 감상지를 받아 나가면 됩니다. 이 나무도 감상지를 여기에도 이렇게 한 개 짧게를 받아야 됩니다. 요 지금 작은 눈 하나 있죠. 이걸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거 자를 필요도 없이 작은 눈 하나 요거를 키워서 고래 늦게 천천히 가면 됐고, 여기 요 있죠. 지금 이 머리가 여기 있잖아요. 여기를 후지로 쓰면 됩니다. 아니면은 조금 더 키워서 여기까지 오면 여기 이제 후지로 빼든가, 뭐 요 중간에서 빼면 됩니다. 여기에서도 또 한 개 더 받을 겁니다.
이렇게 받고 후지도 더 받고, 또 여기에서도 여기까지 오면은 여기에서 후지를 하나 더 받을 겁니다. 그리고 보고 좋은 거 두 개 중에 좋은 거, 균형이 좀 맞는 거, 여기 1지랑 2지, 3지를 요래 달면은 중심에 맞는 것, 균형이 좀 더 좋은 것, 이런 걸 골라서 그렇게 쓸까 합니다. 대충 자, 전면에서 한번 볼게요. 이 곡도 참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곡 중에 하나인데, 요 곡은 좀 예쁜 편이죠. 자, 요렇게 해서 이렇게 뒤편으로 갔다가 전면으로 나오고요. 허리를 하나 만들고 알을 크게 한 만들고, 여기서 회오리를 적용시키고 크게 만들고 들어갔다가 3자 만들고 S 만들고, 이렇게 끝납니다. 자, 지금 뭐 벌초하고 지금 이곳 지천도 벌초하고 막 그래서 좀 시끄럽습니다. 기계 소리도 막 나고 하죠. 아, 벌초는 다 하셨는가 모르겠어요. 자, 벌초 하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길에 또 조심해서 잘 다녀오시고요. 또 남은 시간, 오후 시간 편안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